또 박스가 찢어져 버렸습니다. 어우씨, 뭐 이렇게 안 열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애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요걸 가지고 왔어요. 모피. 모피 많이들 아실 거예요. 애플 제품 많이 쓰시면 애플 스토어에서도 공식으로 판매를 하고 있고, 애플 제품의 액세서리, 공식 액세서리를 굉장히 많이 만드는 회사인데, 여기서 나온 3in1 Travel Charger with 맥세이프라는 제품이 있죠. 그래서 맥세이프 공식 인증을 받은 여행용 충전기 세트입니다. 제가 이거를 원래 공홈에서 굉장히 비싼 가격에 한 28만원, 29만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이거를 직구로 좀 싸게 구해가지고 한번 리뷰를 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3in1 Travel Charger with 맥세이프인데, 가장 큰 특징이 이제 애플 공식으로 인증을 받은 제품이기 때문에 고속 충전을 지원을 하고, 그리고 여행 중에 어디 가서도 더 편하게 충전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제가 예전에 맥세이프 액세서리 리뷰했던 것 중에 요 3in1 차저도 한번 리뷰를 했었는데요. 요거랑 어느 정도의 사용성 차이가 있는지 잠깐 확인해보는 시간을 함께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출발해볼까요? 일단 언박싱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언박싱 해봐야겠죠? 네, 보시면은 이제 여기 통합된 맥세이프 차저, 그 다음에 에어팟 charging spot이 있고, 그리고 통합된 애플워치, 그래서 보시면은 Made for Watch 그리고 맥세이프까지 다 인증이 들어가 있죠. 그리고 트래블 케이스까지 같이 들어가 있는 구성입니다. 이렇게 열면 제품이 나오겠죠? 이런 거 웬만하면은 박스 안 찢고 그냥 살짝 열어가지고 안에 있는 내용물만 꺼내고 싶은데 잘 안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여행용 파우치가 들어가 있죠. 그리고 여행용 파우치 안에 이 박스에 이제 설명서가 있고, 여행용 박스, 이게 굉장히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는, 고급스럽다면 고급스럽고 약간 좀 저렴해 보인다고 하면 저렴해 보이기도 하는데 보풀도 좀 잘 일어날 것 같고요. 다만 완충 역할은 굉장히 잘 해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를 이렇게 열면 안에 이런 식으로 구성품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충전기 본체가 있고요. 충전기 본체는 일단 굉장히 묵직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펼치면은 이런 식으로 3in1 차저가 있죠. 그리고 애플워치 충전 스팟은 이런 식으로 앞으로 이런 식으로 젖혀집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이런 식으로 놓고 충전을 하는 거죠. 지금 보면 제가 이제 아이폰 11 프로인데 요거는 이제 맥세이프가 없는 제품이기 때문에 맥세이프 자석 링이 달린 별도 케이스를 제가 사가지고 쓰고 있는데, 여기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하면 붙습니다. 생각보다 원래 케이스만 자력이 있는 요 케이스는 애플 맥세이프 카드 지갑이나 서드 파티 카드 지갑을 붙였을 때 조금 자력이 약하게 들어가는데, 얘는 그거보다는 생각보다 세게 들어갑니다.
떨어지지 않을 정도의 자력은 확실히 갖춰지는 것 같고, 그리고 여기에 맥세이프는 아니지만 가볍게 에어팟 프로를 충전을 할 수 있는, 무선 충전을 할 수 있는 스팟이 있죠. 그리고 여기가 애플워치 이런 식으로 하면 이렇게 3in1 차지가 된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아까 제가 무게가 무겁다고 그랬는데 생각보다 많이 무겁습니다. 보시면은 얘는 되게 가벼워요. 얘 정말 가볍습니다. 맥세이프 듀오 충전기와 비교해도 상당히 가벼운 축에 속하는 USB-C로 들어가는 여행용 3in1 충전기인데, 일단 무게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고 각종 충전 스팟의 위치가 다르네요. 모피 거는 애플워치 충전이 가장 오른쪽에, 그리고 맥세이프 충전, 핸드폰 충전이 가운데에, 에어팟 충전이 맨 왼쪽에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는데, 요 이쏘 코리아의 3in1 차저는 맥세이프가 맨 왼쪽, 애플워치가 가운데, 그리고 에어팟 5W 충전이 가장 오른쪽에 배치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접었을 때 크기는 일단 만듦새가 굉장히 좋은 거 다시 한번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만듦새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쏘 코리아 같은 경우는 이걸 접을 때 순서가 없어요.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도 접어도 되고, 이런 식으로 접어도 되고, 뭐 이런 식으로 접어도 되고, 네, 이거 약간 퍼즐 맞추는 것처럼 좀 큐브 맞추는 것처럼 좀 재미가 있는데, 그에 비해서 모피 거는 여기 닫혀지는 감싸는 커버가 있기 때문에 정해진 방향으로만 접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접었을 때 사이즈는 이런 식으로 엇비슷하죠? 엇비슷하기 때문에 사실 얘도 여기에 충분히 들어가네요. 하지만 조금 공간이 남습니다. 그리고 얘는 이런 식으로 딱 맞춰 들어가죠. 그리고 여기에 직구품이라 가지고 110V 충전기가 있는데 요거는 30W 충전기네요. 그래서 요거 대신에 45W 아트뮤 충전기 같은 걸 넣으면은 딱 사이즈가 맞는다고 하는데, 이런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도 C타입 충전기이기 때문에 요 C타입 케이블이 함께 동봉이 되어 있죠. 길이는 한 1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꽤 기네요. 트래블 차저에서 요 정도면은 꽤 긴 편이죠. 2m는 사실 너무 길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꽂아가지고, 그리고 또 이런 식으로 꽂아가지고 충전을 하면 되겠습니다. 제가 여기서부터 충전이 잘 되는지를 불량 테스트와 함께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잠시 장소를 옮겨 볼게요. 자, 그럼 실제로 충전을 한번 해볼까요? 파우치에 대한 얘기를 좀 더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 요 고무줄 있죠? 요게 이제 굉장히 짱짱하게 장력이 있어가지고 단추에 끼면 아주 굉장히 탄력이 있게 고정이 됩니다. 그래서 요걸 펼치면은 이런 식으로 구성품이 들어있죠. 지금 이게 제가 직구를 했기 때문에 일자형 어댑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에 이제 우리나라 돼지코를 꽂으면 돼지코를 이렇게 꽂으면은 이게 이런 식으로 되고, 접지는 안 되지만 사용을 할 수 있고, 이게 사이즈가 이런 식으로 딱 맞습니다. 이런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중요한 본체는 이런 식으로 펼쳐서 사용을 하는 거고, 이 워치 포트 뒤에 C타입 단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C타입 케이블을 꽂는 거죠. 이런 식으로 꽂고 쓰시면 되는데, 얘는 이런 식으로 이게 들리고요. 그래서 워치 충전, 이런 식으로 지금 이런 식으로 충전되는 거 보실 수 있죠. 가운데에 핸드폰 충전 이런 식으로 들어오고, 이게 지금 아이폰 11 프로라서 맥세이프를 정식으로 지원하지 않는 기기이기 때문에 맥세이프 링이 아니라 일반 충전 배터리가 들어온다는 거. 그리고 이런 식으로 에어팟을 올리면은 에어팟에 불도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충전을 해서 쓰실 수 있다는 거죠. 잠깐 제원을 다시 살펴보면은 맥세이프 지원 충전이기 때문에 15W까지 무선 충전을 지원을 하고요. 그래서 정식으로 지원하는 거는 맥세이프를 지원하는 아이폰 12 시리즈부터, 그리고 에어팟과 에어팟 프로 무선 충전 케이스를 지원하는 애들, 그리고 애플워치 모든 시리즈, 애플워치 7과 애플워치 8의 고속 충전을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맥세이프 규격이긴 하지만 맥세이프 자체가 기본적으로 이제 자석으로 가이드만 잡아주지 무선 충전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맥세이프 링 케이스를 사용하지 않아도 맞춰주면 충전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모피 3in1 wireless charger를 알아봤고요. 애플에서 인증을 받고 나오는 만큼 맥세이프 액세서리 중에서는 가장 안정감 있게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계라고 생각이 듭니다. 맥세이프 듀오 충전기조차도 라이트닝 케이블로 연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C타입으로 연결할 수 있는 모피 Travel Charger는 굉장한 장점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디 여행을 가거나 할 때 간편하게 접어서 가지고 다니면은 아주 컴팩트하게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마음에 드는 제품이고, 파우치까지 기본 동봉이 되어 있기 때문에 파우치 이렇게 간편하게 가지고 다니면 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애쉬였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와, 이거 정가 23만 9천원. 이거 맨정신으로 정가 주고는 절대 못 살 물건이구만. 아이폰, 애플워치, 에어팟을 각자의 자리에서 충전할 수 있는 솔루션입니다. 맥세이프 기술을 탑재해 아이폰이 늘 제자리를 착 찾아가죠. 에어팟도 맥세이프 넣어주면 안되겠니?